바레사와 얀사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성능, 파티 조합, 무기, 컨트롤 난이도, 카운터 요걸로 이제 점수를 매겨가지고 캐릭터를 평가해가지고 티어표를 만들고 있어요. 물론 기준은 무소과금 기준이고 사성 무기 캐릭터 명함 기준으로 얼마만큼 성능이 나오고, 그리고 사성 무기 중에서 얻기 좋은 무기가 있는지, 그리고 파티 조합은 많으면 많을수록 진입하기가 쉽겠죠. 컨트롤 난이도도 얼마만큼 쉽나, 카운터는 이렇게 적이 나올 때마다 카운터가 존재하거든요. 여기 비밀 근원 기계 구축기는 점프해서 올라가야 되잖아요. 나타 캐릭터는 웬만하면 다 올라갈 수 있는데 기존 캐릭터는 올라가기가 조금 어렵죠. 바레사 성능 얘기합시다. 바레사 성능은 무기에서도 얘기할 거지만 기존 딜러랑 큰 차이가 없어요. 예를 들어 좀 좋은 딜러였던 애들, 호두, 그 다음에 아라이탐 이런 애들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인플레이션 조금 심하게 났잖아요. 그래서 성능은 삼 점 드리겠습니다. 이제 무기에서 전무가 있잖아요. 전무가 보니까 제가 계산기 보니까 거의 삼십 퍼센트 차이가 나더라고요. 기존 딜러들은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 않거든요. 심하게 나봐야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 정도밖에 안 나는데 바레사는 여기 전무에서 삼십 퍼센트가 나요. 삼십 퍼센트가 나기 때문에 뭘 끼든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전무를 만약에 뽑으신 분들은 어 이거 왠지 아를레키노급 정도 데미지가 나오겠는데 이런 분도 있고, 뉴비 아를레키노 데미지 세잖아요. 이 정도까지 올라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무가 없으면은 호두나 기존 딜러 비슷한 데미지고, 전무가 있으면은 호두랑 아를레키노급까지 올라온다. 무기는 삼 점입니다. 아, 얘 성능 잠깐만, 얘 성능 사 점 했는데 오 점으로 바꿔야 돼. 이것도 삼 점에서 사 점. 자, <laughs> 방금 써봤는데 하루 만에 생각이 바뀌었어요. 얘가 요거, 요, 요거 두 번 하는 게 있잖아요. 이게 캐릭터를 바꾼 다음에 다시 써도 되잖아. 그래서 콤보 쓰는 게 좀 자유롭더라고요. 그래서 오 점으로 바꿨고 얘도 사 점으로 바꿨습니다. 이게 피쓰리 단점이 뭐냐면은 중간중간에 재소환해야지 효율이 극대화되거든요. 그런데 바레사는 중간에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너무 잘 맞아. 그 다음에 파티 조합, 가장 대표적으로 한운 파티가 있겠죠. 한운 파티에 어, 얀사랑 같이 해가지고 프리나 이런 식으로 해도 얘네들이 피정을 많이 주고 공격력도 많이 주잖아요. 그래서 이 파티 굉장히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가성비 파티로 본다면은 과부하 파티를 만들 수 있겠죠. 과부하 파티인데 여기서 향릉을 넣어도 되고 피스를 넣어도 되긴 돼요. 물론 과부하가 얘 혼자 터트려야 하기 때문에 좀 빡셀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도 되긴 돼요. 그리고 많이 쓰는 거 마비카. 이제 마비카의 서브딜 파티가 이제 슬슬 하나씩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쓰는 거 굉장히 좋아요. 실로닌이랑 프리나 이런 식으로 가도 되고. 그래서 파티 조합은 과부하, 그 다음에 피증 파티 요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뭔가 파티 조합이 많이 만들어진다는 느낌은 아니죠. 한 사 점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난이도, 얘가 쓰는 게 딱 정해져 있거든요. 이 평, 평, 이 평, 평 이렇게 두 번 한 다음에 궁극기, 이것만 쓰면 되기 때문에 컨트롤이 그렇게 어렵다라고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물론 딴 데로 이동하면은 데미지가 안 나오긴 하지만 뭐 어차피 얘가 달려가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방향키를 움직이지 않아도 된단 말이죠. 그래서 컨트롤이 은근히 쉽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난이도는 오 점. 자, 카운터. 얘가 카운터가 상당히 많이 받을 거란 말이죠. 물론 지금 번개 계속 부착을 하지만 풀도 못 써, 얼음도 못 써. 쓸 수는 있는데 이제 조금 아쉽긴 하죠. 다단 히트가 많은 게 아니니까. 그리고 또 바람도 쓰기 어렵죠. 여러 속성을 넣기 불리하지만 이제 낙공, 이번에 낙공 카운터 생겼죠. 그래서 낙공 카운터에서 써야 하기 때문에 필요할지도 몰라. 그런데 얀사도 이렇게 낙공하죠. 그래서 낙공이 필요하다고 싶으면은 얀사를 쓰지 바레사를 쓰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삼 점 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운명의 자리에서 뽑아내려고 했거든요. 이제 그것을 전무로 바꿨다, 방향성을 틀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 바레사를 오래 쓸 거면은 전무가 필수예요. 그래서 무소과금 기준으로는 별로다, 별로다가 아니라 그저 그렇다. 좋긴 한데 평범한 메인 딜러, 뭐 마비카 이런 애들에 비하면은 평범한 메인 딜러지. 네, 바레사 좀 재밌게 잘 만들었어. 그래서 뉴비면은 조금 뽑나 안 뽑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고인물은 웬만하면 뽑아요. 예, 굳이 가져갈 필요는 없는데 일단 재밌고, 이거 봐봐, 귀엽잖아. 재밌어. 엄청 재밌어서 그것만으로도 뽑을 가치는 충분하지. 자, 그 다음은 얀사. 아, 근데 사성은 점수를 안 매기고 상, 중, 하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얘가 원신 초창기 때부터 마스코트로 등장한 그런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근본 캐릭터입니다. 근본 캐릭터. 얀사의 성능, 베넷의 라이벌입니다. 얘도 공격력 버프를 주죠. 그래서 이 공격력 버프가 베넷이랑 거의 비슷한데 문제가 하나가 뭐냐면은 얀사는 나타 캐릭터예요. 그래서 잿더미송 용사의 두 마리 요걸로 피정 버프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버프량만 보면은 얀사승, 힐 능력은 베넷승 이런 식으로 갈려져 있어요. 그런데 베넷도 쓰면은 <laughs> 엄청 아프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긴 건 아니죠. 버프량도 뭐 얘가 계속 지속적으로 번개에 부착을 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원소 반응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아무튼 그래서 <laughs> 얀사의 성능 상입니다. 상.
또 한 가지 성능에서 얘기할 게 있다. 원소 입자 배출 능력, 이거는 베넷승입니다. 베넷은 이, 이 스킬 쿨 타임이 사 초거든요. 오 초에서 사 초. 근데 얀사는 이렇게 강공격을 여러 번 할 수는 있는데 이걸로 입자가 계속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스킬도 쿨 타임이 길고, 그래서 입자 만들어내는 능력은 베넷이 압승이에요. 압승. 무기 페보창을 쓰거든요. 얘가 페보창이 기초 공격력도 높고 원소 충전 효율도 좋고, 그리고 치명타 시 원소 구슬도 뱉어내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페보창이 진짜 어울려요. 물론 뭐 이벤트 무기도 굉장히 좋죠. 이게 아니면은 솔직히 줄만한 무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다 방어력에 다 이벤트 무기고, 그래서 조금 아쉬워. 한 번에 탁 얻어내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아쉽게도 얘는 중주겠습니다. 자, 파티 조합. 공격력과 피정 버프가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얘가 힐이 조금이라도 붙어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공격력이 육십 퍼센트 많이 회복해 주는 건 아니지만 쉴드가 있는 상황에서는 굳이 높은 힐량이 필요 없죠. 그래서 베넷 종류보다 얀사 종류가 훨씬 더 좋게 조합이 될 거예요. 그래서 파티 조합 상. 자, 컨트롤 난이도. 얘 뭐 간단하죠. E 스킬, Q 스킬 이것만 쓰면 되기 때문에 어려울 게 없죠. 대신에 힐러를 얘 혼자 쓴다 하면은 그럴 때는 조금 어렵지. 그래서 얘 중. 자, 카운터. 얘가 이제 강공 누르면 낙공을 쓰거든요. 요것도 파괴할 수 있을 정도로 충격량이 좀 높아요. 얘가 어디든 들어가기 때문에 낙공을 할 수 있다는 거. 이 점을 고려해 볼 때는 상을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종합평가 사성 중에서 버프량이 말도 안 되게 좋은 캐릭터입니다. 한 파티에 베넷, 이 파티에 얀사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은 베넷, 얀사 둘 다 써도 돼. 아를레키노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 버프가 조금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베넷, 얀사 이런 식으로 가도 충분히 좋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성 중에서는 굉장히 좋은 필수 캐릭터. 자, 그러면은 얀사랑 바레사 이렇게 얘기는 다 했고 또 얘기할 건 없죠? 자, 티어표는 여기에 이제 이렇게 나갈 겁니다. 이쪽에 이쪽에 나갈 거예요. 티어표 보시고 사람마다 그 무기가 있고 없고 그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계정마다 적용했을 때 정확한 건 아니지만 무기가 없는 상황에서 무소과금 기준으로 명함만 뽑은 사람 기준으로는 거의 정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